안녕하세요. 에이엠피엠글로벌 마케터 이정우입니다. 네, 오늘은 이전에 말씀드린 Looker Studio 관련해서 이제 이 탄이고 이번에 GTM 시리즈의 마지막 편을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어, 저희가 이전에는 이제 지티엠을 통해 가지고 지에이를 심고 그 지에이에다가 어떤 데이터를 보내고 그 데이터를 이제 시각화하는 방법까지 설명을 좀 드렸는데요. 요거는 이제 시각화의 좀 심화 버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무래도 광고주분들이나 아니면 실제, 실제 이제 현직에 계신 마케터분들이 데이터를 받아는 다 보실 거거든요. 뭐 보고서 형태로도 받아보실 거고 아니면 대시보드 캡처 화면으로도 받아보실 거고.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요거를 Looker Studio 시각화를 이용을 해가지고 데이터를 구글 시트에다가 로우 데이터를 업로드를 하면 자동으로 이런 식으로 보고서가 구현되도록 세팅을 해놓은 거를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래서 요걸 바탕으로 오늘 간단하게라도 조금 만드는 방법을 한번 알려드리려고 가져와 봤습니다. 네, 그래서 보면 일단은 이 보고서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버뷰에 보면 데이터 오버뷰가 쭉 나와 있죠. 네, 위에는 이제 필터 기능인데요. 요거는 이제 캠페인별로 보거나 어디 광고 그룹별로 보거나 뭐 기 카테고리, 검색어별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요 광고주 같은 경우에는 뭐 어디 이제 다른 어떤 지역에서 헬스장을 운영을 하시는 광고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일 위에를 보면 저희가 지금 날짜를 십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일일까지 설정을 해놨어요. 그러면 요 설정된 날짜에 대해서 총 노출수, 클릭수, 클릭률, 평균 씨피씨 광고비, 평균 노출 순위가 보이고요. 그거에 대해서 이제 월별 지표 현황이 있습니다. 이런 지표 현황을 보기 위해서는 저희가 이전에 뭐 팔월부터의 데이터를 로우 데이터에 쌓아놓으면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는 거고요. 그래서 좀 그래프를 보면 노출량이 팔, 구, 십, 십일월에는 좀 올라왔다가 십일월에 좀 낮아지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 클릭수 같은 경우에는 또 똑같이 높아졌다가 잠시 낮아진 모습을 확인을 할 수가 있죠. 그 다음에 뭐 클릭률 같은 경우에는 영 점 사삼 퍼센트에서 영 점 사이 퍼센트로 약간 좀 하락을 했고, 노출 순위 같은 경우에는 시월에는 조금 약간 오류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일 점 이 등 정도로 좀 높아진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지표가 전체적으로 다 우하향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요거는 저희가 세팅을 하면서 노출 순위를 좀 높여보고자 몇 개를 좀 조정을 하면서 광고주분과의 협의를 통해 십일월에는 잠깐 이렇게 조정을 하는 달이었고요. 그래서 십이월부터는 다시 또 올라와가지고 성과가 좀 잘 나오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는 이제 일별 노출수와 클릭률에 대한 추이 확인을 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노출수 탑 텐, 클릭수 탑 텐에 대한 키워드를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에는 이제 광고 그룹별 성과 현황이 어디 광고 그룹에서 좀 잘 나오고 어디 그룹이 좀 못 미쳤는지를 확인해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인구 통계 성과 현황에서는 말 그대로 클릭한 사람의 인구 통계가 어떻게 되는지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위클리 데이터로 넘어가 볼까요? 위클리 데이터로 넘어가면 이게 어느 정도 주차별 성과 현황이랑 요일별 성과 현황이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시월 일 주차에 비해서 이 주차, 삼 주차 때는 어땠는지에 대한 확인도 가능하고요. 예를 들어서 여기에서 그룹을 뭐 갈마동에 대한 그룹값만 보고 싶다라고 하면 갈마동 그룹의 노출 성과 지표 추이라든지 평균 노출 순위 차이라든지 이런 게 좀 확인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키워드 확인도 되고, 그다음에 요거를 똑같, 똑같이 눌러주고 다시 뭐 검색어 피씨 모바일 중에서 하나만 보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여기 선택하시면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요일별로도 이게 우리가 좀 주말에 잘 되는지 안 되는지를 알아보기 위해서 좀 확인을 해보면 되는데, 주말에 조금 씨피씨가 좀 많이 튀죠. 토, 금, 일, 월 쪽을 해가지고 씨피씨가 좀 많이 튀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요거는 업종 특성상 어떻게 뭐 파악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위클리 데이터를 활용을 할 수가 있고요. 해당 demographic 데이터는 네이버 로우 데이터를 가져온 것이라서 거의 정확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거에 대해서 뭐 클릭수가 뭐 십일월로 한번 해볼까요? 클릭수가 뭐 삼십에서 삼십사 세한테 노출이 제일 많고, 클릭은 한 이십오에서 삼십구 세가 역시 제일 많네요. 그래서 확실히 헬스장에다 보니까 메인 이용대가 이십오에서 한 삼십구 세 정도로 확인이 되고, 연령대별 성과 지표에 대한 추이라든지 아니면 성별별 성과 현황이라든지 이런 것도 다 확인이 가능합니다. 이게 좀 좋은 게 뭐냐면, 이전에 저희가 이제 광고주적인 광고주분의 측면이랑 저희 마케터의 측면에서 한번 구분을 해볼게요. 어, 일단 저희 마케터들 측면에서는 이 인사이트를 좀 구별하기 위해서 데이터를 좀 한 번에 보고 좀 필요한 데이터만 쏙쏙 좀 골라보는 기능이 좀 구현이 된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단순하게 이거를 그냥 제공해 드리는 게 아니라 이십에서 삼십구 세가 높으니까 우리는 이제 광고 설정을 이런 식으로 바꿔보겠다라든지, 아니면 어디에서 좀 클릭률이 좀 괜찮게 나온다, 오십에서 오십사 세 같은 경우가 지금 클릭률이 제일 높게 나타나고 있, 있으니까 요 그룹을 위한 뭔가 소재를 따로 파보자, 혹은 뭐 이거에 대한 확장 소재를 몇 개 추가해보자, 이런 식으로도 한번 좀 인사이트를 내볼 수가 있겠고요. 그다음에 여성과 남성의 차이가 여성 그렇게 많이 나지 않으니까 이거를 만약에 여성만을 위한 뭐 커브스 운동 막 이런 식으로 써놨다면 남성도 같이 포용할 수 있는 공용적인 소재로 좀 바꿔보자라고 또 제안을 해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데이터를 해석하고 읽는 거에 대해서 확실히 보기 더 편해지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광고주분의 측면에서 보면 훨씬 더 보기 깔끔하죠. 이전에 막 엑셀로 어쨌든 정리해서 전달드리는 보고서 같은 경우에는 어, 보고서가 좀 정적이라고 표현을 할게요. 따로 어떻게 상호작용할 수 있는 기능이 많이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피벗 테이블을 만들어가지고 아니면 데이터 필터를 걸어가지고 원하는 데이터를 뽑아볼 수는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 어, 그럼 이 데이터를 좀 성별별로 보고 싶어라든지 그렇게 설정을 하기는 어렵고, 실제로 보더라 한더라도 시각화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위에 좀 보고를 올려야 된다든지, 아니면 광고주분들의 조금 생각을 좀 정리하고 싶을 때 좀 보기가 어려운 장, 단점이 있었거든요. 이제 그 점을 보완한 보고서 형식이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걸 이제 어떻게 만드느냐를 제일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다는 공개를 해드릴 수는 없고 일부만 좀 먼저 공개를 해드리면, 이거를 좀 데이터 사본 만들기를 통해서 데이터 소스를 저희가 가져옵니다. 그래서 이 Looker Studio에서 보-, 그 구현용 되는 구현용 데이터 소스들이 다 있는데요. 그 데이터 소스는 여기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구글 시트 표시죠. 구글 스프레드시트. 구글 스프레드시트에서 가져오는 거예요. 그래서 예시를 하나 들어볼게요. 네, 요거는 저희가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글 시트를 새로 만들어 놓은 거거든요. 구글 시트를 새로 만들어 놓은 건데, 요거에서 제일 위에 이제 일 열을 보시면은 각 매체, 캠페인 유형, 캠페인, 광고, 그룹, 검색어, 뭐 일 날짜 등등등이 떠오르게 되겠고, 요거를 바탕으로 기입을 해주면 자동적으로 저 Looker Studio에 연도, 연동이 돼서 바로바로 들어가는 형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그렇게 하는 경우에 좀 어떻게 하시는지 모를 수도 있으니까 네이버 검색 광고에 딱 들어가시게 되면 저희가 이제 보고서, 다차원 보고서에 들어간 다음에 새 보고서를 하나 생성을 할 수가 있죠. 새 보고서를 생성을 할 때 요거에 대한 열을 그대로 가져오는 거예요. 매체 캠페인 유형 캠페인 광고 그룹이니까 네, 아, 매체 이름, 매체는 저희가 네이버니까 요거는 이제 공란으로 둔다라고 하면 캠페인 유형이 나오죠. 그럼 캠페인 유형이면 말 그대로 여기도 똑같이 캠페인 유형을 적어주면 되고, 똑같이, 똑같은 대로 하시면 됩니다. 광고 그룹, 검색어 일, 광고 그룹, 그다음에 검색어 키워드죠. 그다음에 일을, 일을 또 넣어줄게요. 일별. 자, 이렇게 넣어주고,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함수가 별도로 걸려 있고, 이 일도 함수가 걸려 있으니까 노출 클릭 씨티알 씨피씨 광고비로 이루어지게 선택을 해놓으면 됩니다. 노출 클릭, 클릭률, 씨피씨, 평균 클릭 비용, 그 다음에 총 비용. 그다음에 전환이 일어나는 그 이커머스 쪽 계정은 아니기 때문에 전환 관련 데이터들을 다 지워주고요. 전환 관련 데이터를 지워주고 여기에다가 평균 노출 순위를 넣어줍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고서 형식 저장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있어요. 보고서 형식을 딱 저장을 해주게 되면 이 형식으로 나중에 보고를 뽑을 때, Looker로 뽑을 때 바로바로 뽑을 수 있거든요. 이 형식을. 그래서 Looker 보고용이라는 거를 하나 만들어주고 저장을 눌러줍니다. 그래서 다음에 다차원 보고서에 대로 들어왔을 때는 새 보고서가 따로 생겼죠. 새 보고서에 들어와서 뭐 Looker 보고용 같은 걸 눌러주게 되면 아까 저희가 설정해 놓은 열이 나와주게 됩니다. 그러면 저희가 할 일은 이 데이터를 얼마의 주기로 업데이트 해주느냐만 해주면, 설정해주면 되거든요. 근데 이제 이것도 엄밀하게 따지면 이후에 뭐 no-code tool 같은 거를 좀 이용을 해가지고 유료 결, 유료 서비스들이 다 별도로 있어요. 그래서 네이버 검색 광고 에이피아이를 기반으로 코딩을 해가지고 자동으로 시트에 업데이트하는 방법도 있는데, 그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기업 솔루션으로 하는 경우가 대부분이기도 하고, 일반적인 광고주분들이 하기에는 아마 비용이 좀 많이 비싸실 거라서 요거는 마케터와의 협의를 통해 어, 우리는 좀 주간 단위로는 그래도 업데이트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라고 하시거나, 아니면 직접 단일 단위로 뭐 매일매일 좀 뽑아주셨으면 좋겠어요 라고 요청을 주시면 그거에 대해서 저희가 뭐 수기로 넣어드리는 방식으로 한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다운로드를 눌러볼게요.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죠. 요 메이 그래서 캠페인 유형, 광고그룹 키워드 일별, 일별까지 여기에다가 복사를 해주면은 바로 복사가 완료되는 거고, 그 다음에 그 뒤에 노출 클릭, 클릭률, 평균 클릭 비용, 총비용, 노출, 평균 노출 순위는 여기에다가 복사를 해주고 그대로 내리면 되겠죠. 그럼 사실상 컨트롤 C, 컨트롤 V를 딱 두 번만 했어요. 그럼 그 두 번만 하는 거에서 어느 정도 저희가 분석할 수 있는 툴들이 다 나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요거는 제일 앞에 데이터 오버, 데이터 오버뷰에 대해서만 제가 설명을 한번 드렸고요. 이후에 위클리 데이터라든지 demographic 데이터를 구분하는 거는 또 이제 별도의 시트에다가 별도의 양식을 통해 가지고 다운로드를 받으면 됩니다. 근데 이제 요게 또 이제 문제가 있으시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어 그러면 이게 네이버 매체만 한정이 되는 건 아닌가요? 라고 하실 수가 있어요. 네, 이제 근데 저희는 이제 다른 광고 형식이 이런 식으로도 또 구현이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통합 매체를 진행을 할 때 많이 진행하는 양식이고요. 보통 하나의 매체만 하는 경우가 좀 작은 브랜드나 초기 스타팅 브랜드가 아닌 이상 다른 광고도 무조건 필연적으로 하실 거예요. 네이버만 하는 경우에는 잘 없으니까. 이제 그럴 경우에 홈페이지에 쌓이는 데이터는 좀 많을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그 데이터를 가지고 이게 어디에서 좀 성과가 났고 어디에서 좀 디비가 좀 잘 들어왔고 이런 걸 좀 파악을 하기 위해서는 매체별에 대한 데이터가 필요한데, 보통 이제 매체별 보고서를 달라라고 하면 네이버와 똑같이 시트로 되어 있는 걸 한 장 한 장 한 장씩 주고 그거에 대한 그냥 요약 데이터만 좀 전달을 주는 경우가 대부분이어서 직접적으로 한눈에 성과를 보기에 어려운 단점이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 저희는 이걸 주차별로 종합 데이터, 에스엔에스, 네이버 검색 광고, 구글 Ads 같은 걸로 정리를 해주게 되면서 종합 데이터를 바로 시각화해서 보여줄 수 있다라는 점이 장점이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지에이 데이터와 네이, 그 네이버 광고, 그리고 나아가서는 뭐 메타라든지 구글 Ads에 대한 광고 데이터를 구글 스프레드시트를 통해서 Looker Studio로 시각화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어, 요번 GTM 시리즈의 아마 마지막 영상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일 차적으로는 이번 GTM 시리즈를 통해서 아예 그냥 지티엠을 설정하는 방법부터 시작해서 어떤 걸 전환으로 잡아야 되는지, 그리고 지에이에 어떻게 쏠 수 있는지, 지에이뿐만 아니라 메타나 구글 Ads에다가 전환을 어떻게 서-, 설정을 하는지, 그리고 그렇게 설정한 값들에 대해서 보고서는 또 어떻게 나가고 좀 심화적인 보고서는 어떻게 나가는지가 한꺼번에 정리가 됐던 시리즈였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번 시리즈는 여기서 마치고 또 다음 좋은 영상으로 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에이엠피엠글로벌 이정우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